안녕하세요, BMT입니다. 사라지는 구십구 퍼센트 중에 파이코인이 살아남는 일 퍼센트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최근 소식까지 한번 전달드리는, 어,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파이코인 팀 명단이, 어, 트위터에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자, 역시나 이것은 공식 계정에서 발표된 내용이 아니라 다른 커뮤니티로부터 퍼진 내용이며 사실임을 증명하기엔 이 공식 오피셜 발표 외에는 믿고 걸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이 내용만 봤을 때로는, 어, 굉장히 그럴싸하고, 그리고 이 네, 댓글들 상으로는, 어, 뭐 믿는 분위기였지만, 어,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는 입장에서는 최대한 중립을 유지해야 되고, 공식된 정보가 아니면은, 어, 일단, 어, 속된 말로 중립 기여를 받고 여러분께 일단은 소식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 내용에 대해서는 사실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판단은 여러분 몫이라고 생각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 전문 어그로 방송 엔비엔에서 이 파이코인을 여러 번 다루고 있는데, 이게 초반에는 부정적인 의견으로 많은 개척자분들이 분노를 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방송에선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 노선을 바꿨는데, 어, 최근에 이 아프리카 비비씨 뉴스, 어, 하우사라는 방송 뉴스를 보고 나서 느낀 점으로는 엔비엔이 정말 전문성 없이 일반인을 앞에 두고 선동하는 모습밖에 안 보여서 참 아쉬웠습니다. 어, 수박 겉핥기식으로, 어, 한번 쓱 훑어보고 나서 야, 이거는 스캠이다 이렇게 해서 어, 막 설명을 하다가 어, 이제 어그로를 좀 어느 정도 끌었는지 다시 한번 이제 파이코인에 관련돼서 시리즈물로 내고 있는데, 최근에는 뭐 파이코인 활성화 커뮤니티 회원의 큰 매력을 느꼈다, 커뮤니티를 통한 파생 사업에 관심이 간다, 뭐 여러 가지, 어, 채굴의 기회비용 없어 쉽게 진입하고 쉽게 나간다, 장점이다 단점, 커뮤니티 파워로 성장했기에 앞으로도 양질의 커뮤니티 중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파이코인에 대해서 중립 계열을 선정받고, 어, 장점에 대해서 설명하기 시작하는데, 어, 이게 방송이라고 해서 뭐 이게 이렇게 막 내도 되나, 어, 이런 생각도 들고요. 어, 그냥 기본적인, 어, 아무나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다루고 있었고요. 어, 좀 이 방송만의, 방송만의 좀, 음, 좀 차별성을 가지고, 어, 전달할 필요성도 있어 보이는데 그런 점이 없어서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 엔비엔 관련된 방송 관련돼서, 어, 많은 유튜버들이 관련돼서 다뤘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 충분히, 어, 욕먹어도 싸다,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와 반대로 이 비비씨 하우사 방송에서는, 어, 굉장히 일단 중립적으로, 어, 말을 하면서, 어, 양질의 컨텐츠를, 어, 방송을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와 관련돼서 이 번역본을 알 수가 없어서 정확한 내용은 모르겠지만, 어, 해당 이제 영상을 본 이제, 어, 시청자분들의 반응이나, 어, 관련된 자료들을 좀 살펴봤을 때, 어, 굉장히 그래도 유익한 방송이지 않았나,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이런 방송이야말로 유저, 어, 파이코인을 채굴하지 않는 개척자분들이 이 방송을 보고 관심을 가질 만한, 어, 그런 이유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무작정 부장, 부정적이거나 무작정 긍정적인 내용은 오히려 저는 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객관적인, 어, 생각으로서는요. 아, 객관적인 게 아니라 주관적인 생각으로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내용으로는 파이코인, 어, 마이닝 앱 메인 화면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관련된 내용으로는 블록체인 관련 트위터 팔로우 랭킹이 구 위에 자리했다는 내용이었죠. 이 내용은 제가 이전에 다뤄드렸던 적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런 소식은 공식 계정 외에 각종 커뮤니티가 정보는 빠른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물론, 어, 이런 각종 커뮤니티에서 나오는 정보들은 진위 여부에 대해서는 많은 검증이 필요한 점은 단점이겠지만 이런 소식에 있어서는 빠른 거는, 어, 맞는 것 같습니다. 일본의, 어, 파이코인 팀 명단 사진만 봐도, 어, 이 진위 여부에 대해서도 검증이 필요하다는 그런 내용과 같이, 어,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검증이 각자 세-, 어, 검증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앞으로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서, 어, 사라지게 될 구십구 퍼센트의 프로젝트 중에 살아남을 수 있을 일 퍼센트에 포함될 pi 네트워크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이 손쉬운 접근성입니다. 어플 설치 후에 클릭 한 번만으로 pioneer가 될 수 있고, 이것은 채굴 비용이 필요한 피오더블유와는 다른 부담없는 메커니즘을 사용하기 때문이겠죠. 두 번째 장점으로는 이 강력한 커뮤니티를 구축함에 있습니다. 블록체인 특성상 성공을 위해서는 유저 수와 강력한 커뮤니티의 힘이 필요합니다. 이에 반박할 수 없는 이미 검증된 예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이 트위터 유저의 관심사가 곧 실시간 트렌드가 되는 만큼 어마어마한 파-, 파급력이 있죠. 이처럼 이 팔로워 구 위에 랭킹한 건 대단한 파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지속적인 노출을, 어, 부정하는 이에게도 한 번쯤은 클릭하게 만들고 이 관심을 가지게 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듯 이 파이코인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큰 힘을 가지게 되고 이 프로젝트의 성공을 기대하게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트위터 내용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개척자는 pi 네트워크에 대한 게시물을 항상 리트윗하여 뜨거운 인기를 얻어야 합니다. 파이가 그렇게 유명해지면 모두가 그것에 대해 이야기할 것이고 우리는 우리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트위터에서 서, 서로를 팔로우하세요. 이런 내용이나 암호화폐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들은 강력한 커뮤니티를 구축함으로써 거기에 도달했습니다. pi 네트워크는 이미 crypto에서 가장 강력한 커뮤니티를 보유하고 있으며 우리는 반드시 거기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는 것만 물어봤을 때도, 어, pi 네트워크가 강력한 커뮤니티 파워를 가진 것만큼, 어, 우리도, 어, 이러한, 어, 노출은, 지속적인 노출은, 음, 강력한 힘이라고 볼 수가 있고, 파이코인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큰 힘을 가지게 되는 이유에도 이로써 설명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커뮤니티 채굴은 곧 파이코인이다. 전 이렇게 불러도 괜찮다고 생각할 만큼, 어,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나 모두가 쉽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노이즈 마케팅처럼 이 마구잡이로 홍보하면 돼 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커뮤니티가 거대하고 그 영향력이 강할수록 이 더욱 성숙, 성숙할 필요가 있고 그저 FUD와 scam성 장난은 파이코인의 본질을 낮추기만 하는 무식한 행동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서 파이코인에 대해서 음, 얼마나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얼만큼 미래성에 대해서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 커뮤니티 이 채굴이라고 생각들 만큼 강력한 파워를 지니고 있고 이에 따라서 굉장히 좀 신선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자 생각하는 이 비전과 어, 목표치는 다르겠지만 굉장히, 굉장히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되고 있다는 점은 어, 변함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다음 소식으로는 더욱더 알찬 내용들로 여러분들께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비엠티였습니다.